오십 세 이후 남자 피부도 관리해야 멋집니다. 그냥 두면 십 년 늙고 관리하면 십 년 젊어 보여요. 중년 남성의 피부는 수분이 줄고 주름과 잡티가 생기기 쉽습니다. 하지만 관리하면 달라집니다. 첫째, 아침엔 자외선 차단이 필수입니다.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매일 발라야 합니다. 둘째, 저녁엔 보습과 재생이 핵심입니다. 순한 세안 후 보습, 거기에 레티놀 살짝 더하면 주름 예방 끝. 셋째, 면도 습관도 중요합니다. 칼날은 자주 교체하고 알코올 없는 로션으로 진정 필수. 추가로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먹고 물 많이. 금연금주는 피부를 지키는 최고의 비법입니다. 오십 세 이후 남자의 피부는 관리 여부에 따라 십 년은 달라집니다. 중년 남자 피부 어려운 거 아닙니다. 오늘부터 아침엔 선크림, 저녁엔 보습. 이 두 가지만 시작하세요. 중년에도 멋진 피부. 당신 얼굴 십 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.